자, 이번에는 링크 카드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링크 카드는 플러스 버튼이 있는 카드고 이것을 누르면은 카드 주인이 설정한 아이엠 주소로 이동이 됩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이 링크에 예, 개신대학원 대학교가 주소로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링크를 클릭하면은 개신대학원 대학교 아이엠 카드로 들어가게 되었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링크 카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새 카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링크 카드를 체크합니다. 그리고 카드 제목, 개신대학 대학원, 그리고 원하시는 아이엠 링크를 복사하고 카드 링크 주소에 넣습니다. 만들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개신대학 대학원 링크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해당 카드를 클릭할 경우에 제가 방금 설정한 아이엠 링크로 접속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